안녕하세요. 포유법률사무소입니다. 선원분들께서는 항해 중에 직무상 질병에 걸리는 경우가 빈번하고 그 경우 질병의 정확한 원인은 모르더라도 회사 측에 재해보상 신청을 하고는 합니다. 문제는 선주 측에서 해당 질병이 개인적으로 발생한 질병에 불과하다며 업무와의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없어 재해보상 신청을 받아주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선원분이 승선 이전에 해당 질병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위주로 질병의 원인을 논리적으로 증명해낼 수만 있다면 재해보상을 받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금일은 승선 중 발생한 질병에 관해 직무상을 인정받아 약 일억 원의 재해보상금을 지급받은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선원분께서는 해외 선박회사와 선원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화학약품 운반선의 일 등 항해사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선원분은 화학물질을 선적하고 관리하며 화물탱크 청소 업무와 하역하는 업무 등을 수행하였기에 지속적으로 위험물과 세정약품에 노출되었고 업무 과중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겹쳐 만성 두드러기, 콜린성 두드러기가 발생하였습니다. 한편 선박회사는 근로자에게 발생한 질병이 승선 이전부터 이미 발병했을 가능성이 있고 업무 중 화학물질 노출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설령 존재한다 하더라도 화학물질의 자극성이 미약하기 때문에 질병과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다는 이유를 들며 재해보상금 지급을 거절하였습니다. 이에 원고분께서는 부득이 소송을 진행하게 되셨습니다. 소송에서의 핵심 쟁점은 선원분에게 발생한 피부병과 직무와의 연관관계였는데 법원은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종합해 직무 관련성을 긍정하였습니다. 첫째, 선원분이 과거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을 앓았지만 그것과 승선 중에 발생한 피부병은 구별되고 승선 전 신체검사에서 정상 진단을 받은 사실. 둘째, 콜린성 두드러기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 등을 원인으로 발생하는데 선원분이 고온의 화물탱크 안으로 들어가 세정제를 살포하는 등의 작업을 수행하는 과정에 급격한 체온 변화를 겪었을 개연성이 상당한 점. 셋째, 선적과 화학물질들에 대한 실험 결과를 참조하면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선원분이 화물탱크를 청소하는 과정에서 직간접적으로 화학물질을 접촉했을 가능성이 큰 점. 넷째, 산업안전보건법은 화물탱크 청소 시 사용한 세정제에 관해 보호장비 착용을 요구하고 피부에 닿을 시 바로 씻어내라고 경고하고 있는 점. 다섯째, 원고가 비교적 큰 운반선에서 홀로 화물전담 항해사로 근무하여 왔고 발병 이후에도 대체 인력이 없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등 업무 과중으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상당하였던 점. 결국 선원분께서는 직무상 인과관계를 인정받아 해외 취업 선원의 재해보상에 관한 규칙에 따른 재해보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선원분이 수령한 재해보상금의 종류 및 액수를 살펴볼 텐데요. 요양보상은 외래 통원 치료받은 치료비를 보상해주는 것으로 약 육십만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상병보상은 휴업기간 동안 취업하지 못한 비용을 보상해주는 것으로 약 일억 원이 인정되었습니다. 결국 선원부는 해외 취업 선원의 재해보상에 관한 규칙에 따라 총 일억 백만 원의 선원재해보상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최근 선주 측에서 직무상 질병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함에도 직무 외 질병을 주장하며 비교적 과소한 보상금을 지급하는 사례가 많아졌습니다. 선박회사에서 주장하는 보상금과 여러분이 실제 받을 수 있는 보상금 사이에는 상당히 큰 액수 차이가 존재하고 의학적 규범적 측면에서 해당 직무와 질병 사이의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데에도 전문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가급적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여러분의 권리를 전부 챙기시기 바랍니다. 일정 부분 변호사 비용이 발생해도 소송비용 확정신청 재판을 통해 대부분의 변호사 비용을 상대방으로부터 받아올 수 있습니다. 저희 포유법률사무소 홈페이지, 블로그, 유튜브를 참조하시면 해외 취업선원 재해사건 승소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고 보험 산재 분야에서 굵직한 성과를 이끌어내왔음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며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저희 포유법률사무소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